<laughs> 더덕 싹대가 하도 굵어가지고 능이산행 하다가 한 개밖에 안 봤었는데, 근데 단풍이 드니까 잘 보이네요. 캐봤더니 얼마나 굵은지. 와, 대박이네, 대박. 아유, 어마어마합니다. 이 정도면 뭐, 아유, 그 싹대가 너무 굵고 제법 클 줄 알았더니 뭐 그냥 그냥 쓸만하네. 그리고 여기 또, 야, 이건 제법 굵, 굵, 굵습니다. 제법 싹대가 좋아가지고 제법 굵어요. 저짝에 또 있는데 손가락 두 개보다 아따 크다. 아, 가을 되면 이게 황금색으로 참 이렇게 물이 드는 게 참 단풍이 들지요. 참 이쁩니다. 도라지, 산도라지, 산더덕 이런 종류들은 가을 되면 저쪽에 또 있고, 뭐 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, 이거 좀 많습니다. 오늘 좀 한번 들춰봐야 되겠어요. <laughs> 나 관세음보살. 더덕싸기. 이제는 단풍이 졌다가 다 말라 비틀어져 가네요. 올해도 더덕 꽃이 피고 씨방을 맺혀서 뭐 새가 따먹고 가면 새가 옮기는 거고, 아니면 지금 내가 지금 씨앗을 또 퍼뜨리는 게 되는 거고. 씨방 종주번씩 잘하고 캤던 곳에 좀 씨앗 좀 뿌려주고. 근데 이번에는 홍더덕을 캤어요. <laughs> 홍더덕이라는 소리는 색깔이 붉은색입니다. 백더덕하고는 좀 차원이 다르죠. 이렇게 하면 비교가 되네요. <laughs> 비교가 되죠. 홍더덕은 더 맛있냐고요? 난 몰라요. 더덕 맛이에요. <laughs> 똑같은 더덕 맛이에요. 뭐 약성이 더 좋다 안 좋다 이런 사람도 있는데, 그 검증 안 된 거니까. 아무튼 오늘 더덕 많이 봅니다. 벌써 하면 저 위에 저, 저, 저 덤불 속에서도 큰 넝쿨이 올라가요. 저 누런 거 보이죠? 올라가요. 큰 거 두 뿌리 캐고 여기서 또 캐고 이동하는 데마다 더덕. 요즘 잘 보이죠? 노란에 황금색이 들어가지고 이거 봐요. 노리 노리. 그리고 표시가 납니다. 이렇게 꼭 이렇게 네 개씩 네 개씩 이렇게 <laughs> 멀리서도 보이죠? 눈 씻고 찾아볼 필요가 없어요. 하... 아, 낙엽들이 벌써 다 떨어지고 겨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모든 동식물들이, 사람도 마찬가지고. 나 관세음보살. 헐, 다 썩은 이리 앉은 너희다. 여기 있어. 세상. 아, 능이야, 능이야, 내년에 보자. 올해 능이 못 드신 분들 참 안타깝죠. 할 수 없죠 뭐. 에이. <laughs> 잘 가라. <laughs> 더덕 많이 캤어요. 아, 큰 더덕, 홍더덕. 아, 굵다. 아, 이게 굵, 굵죠. 아, 잡네요. 아, 잡아요. 아, 아, 잡아요. 아, 잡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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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요. 뜯어 가지고 이렇게 캐 가지고 말리지 말고 껍질을 항상 이렇게 까야 됩니다. 더덕 요리를 할 때는 제발들 껍질 안 까고 그냥 막 하지 말고. 오늘 뭐 좀 더, 에이, 에이, 나 관세음보살. 어, 아니네. 더덕 백숙을 끓이려면요, 껍질을 까고 육개닭으로, 토종닭 말고 육개닭으로 해서 한번 백숙을 한번 끓여봐요. 대박납니다. 진짜 국물 끝내주고요. 토종닭으로 하지 마세요. 토종닭은 아지매고 육개닭은 처녀입니다. <laughs> 맛도 틀리죠. 국물이 아주 사골 육수처럼 우러납니다. 더덕 껍질을 까고 백숙을 끓이면, 특히 백숙 끓일 때 마늘 좀 넣지 마시고. 관세음보살. 육개닭 백숙, 더덕 백숙 한번 끓여봐요. 얼마나 맛있나. <laughs> 고맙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, 구독자 여러분. 유기농으로 심은 배추 한 서른 포기 정도 되는데 이만하면 실컷 먹는데 매일 와서 배추벌레를 잡아주고 있는데 오늘 한 마리 딱 걸렸어요. 오늘도 여기 배추 똥 싼 거 보이죠? 똥 싼 거가 딱 있으면 배추벌레 잡을 때는 여기 살살 제끼다 보면 여기 있네. 여기 붙어 있어요. 잡았어. 잡았어. 야, 야, 너 많이 처먹고 벨벨 튼다고. 다 봤어. 다 봤어. 시큰 밤새 뜯어먹고 똥 싸는 거 봐. 내가 짓는 이 유기농 배추인데, 농사 짓는 건데 물만 주고 키우는데 이 망한 것들이 뭐 뜯어먹고 있어. 야, 뜯어먹네. 움직일래? 도망갈라고? 한번 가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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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봐. 죄송합니다. 아웃 시켜야 되겠어. 안돼, 배추 다 뜯어먹어요. 왜 이렇게 구멍 뻥뻥 난 거 이것들. 요즘은 배추를 다 뜯어. 아, 잠깐 약도 안 치고 내가 먹을 거라. 죄송합니다. 얘, 내가 얘를 좀 없애야 되겠어요. 없애는 모습은 <laughs> 상상만 해요. 아웃 시킵니다. 하, 아웃 됐어. 아웃 시켰습니다. 어? 여기도 먹었다. 그런데 벌레가 어디 갔냐? 안 보인다. 똥 많이 싸놨다. 똥 많이 싸놨네. 똥을 쌌으면 틀림없이 어디 있는데 이거 잡아야 되는데 이거 안 잡으면 안 되는데 어디로 갔을까? 어디로 갔을까? 속으로 들어갔나?
여기 있네. <laughs> 꼭 숨어봐야 내가 잡았어. 에이씨. 이거 또 잡았어. 다 잡혀. 까불고 있어. 많이, 많이 끌고 먹었네. 아주 그냥 똥을 뭐 밤새 먹고 밤새 쌌네. 밤새 먹고 밤새 쌌어. 넌 오늘 생명 끝이여. 왜 내가 허락도 없이 와서 먹으래? 허락 받고 와서 먹어. 안 그러면 내가 다 똥 싸는 거 봐. 이거 밤새 처먹어 이거. 요새 알이 그냥 통통하게 차는데 여기도 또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. 아이씨, 이게 막 속에서 먹네. 어허, 속에서 먹네. 똥 싸는 거 봐. 아, 이것들 봐라. 죽었어. 아, 이거 못 찾겠네. 깨꼬리네. 너 혼자 밤새도록 먹었냐? 아닐 텐데. 틀림에서 한 마리가 더 있을 텐데. 도망갔나 봐요. 얘도 아웃 시켜야 되겠어. 아웃! 에이씨. 에이씨. 벌레가 있나 없나는 어젯밤에 싼 똥이 있나 없나 그거만 찾으면 됩니다. 이건 지난번에 싼 똥인가? 꼼짝마 이것들 아주 다 죽었어. 다 죽었어. 제발 좀 몰래 몰래 먹지 마라. 허락도 안 받고 이것들이 아주 죽었어. 걸리기만 해. 요새 날이 그냥 밤기운이 뚝뚝 떨어지면서 알이 통통하게 차고 있죠. <laughs> 잘 큰다. 아 그래, 벌레만 먹으면 이렇게 잘 크는 걸 꼭 요것들이 와가지고 오글오글오글오글 파먹고 배추 다 베려놨잖아요. 뭐요?
여기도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. 아유, 아주 숨는데 일각에는 있어요. 먹고는 안 먹은 척하고 딴 데 가서 숨어 있고, 다시 먹을 땐 또 구워서 먹고. 걸리기만 해. 가차 없어. 참 된 거죠 뭐. 여기도 뭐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 똥을 싹싹 싸는데. 아따, 토실토실합니다. 토실토실합니다. 배추가 통통하니 잘 됐습니다. 아주 끝내줍니다. 끝내줘. 에이, 제발 좀 뜯어먹지 마. 나 물만 주고 키우는데 나 좀 김장 겨울에 김치 담가 먹어야 돼. 이 망한 것들아. 에이, 관세음보살. 살생하기 싫다. <laughs>